바로 앞에 이 카페도 굉장히 예쁘네요. 짠! 오늘 잘 부탁한다.
잘 부탁합니다.
수염이 너무 많아.
틴트가 문제가 아니야. 수염이 문제네.
어쩌자고.
오빠 먹어봐.
야, 진짜 니 찍힌 거 볼래? 수염 진짜. 되게 잘 나온다.
맛없으면 죽인다.
근데 여기 되게 정갈해서 맛있어 보일 것 같아. 약간 좀 그리고 막.
어머.
야, 지원 되게 예쁘게 나왔어.
나 원래 이뻐.
어, 냄새. 냄새.
아, 구라 냄새.
어, 냄새.
<laughs> 구라 냄새.
어, 냄새.
아, 구라 냄새.
미안해, 효진아.
얘들아, 자면 안 되니까. 잠깐 내 거 가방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되겠니?
너만 안 자면 된다고. 너만 안 자면 된다고, 효진아.
효진이만 조심하면 돼.
효진이만 안 자면 돼.
그래가지고요, 제가 저 안 자려고 장난이에요.
뭐 갖고 왔어?
제 파우치예요. What's in my bag? <laughs> 자, 이제는 배부르면 먹는 효소. 배부를 때 효소 드셔. 살살하게 물티슈.
어, 잘 챙겨왔네.
<laughs>
이거 다 어디서 새벽인 거 아니야?
<laughs> 다 어디서 산 거야?
<laughs> 브랜드 다 존나 달라.
자, 보여드릴게요.
없는데?
원하시는 브랜드로 해주세요. 토리스루? 아니면은 스타벅스 좋아하시면 스타벅스 드릴게요. 그리고 <laughs> 투썸플레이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위한 선물 프레젠트가 있습니다. 오늘 안 자려는 의지가 보이죠?
뭐야?
뭐예요?
내 건 줄게, 언니.
나도 언니 줄게.
어.
<laughs> 다 양보할게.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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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괜찮아요.
너무 많이 길었어. 이거 봐봐. 저 봐봐.
근데 머리가
그리고 짧은 애가 진짜 짧아. 짧은 애가 이래.
뭐 드라이하고 온 거야?
아니 머리가 명랑 핫도그.
아, 예뻐서. 어, 어, 어.
먹물한
<laughs> 그 이름 뭐지?
너네 미쳤냐?
짜증나.
그 머리 자르고 갈 때 이 사진 보내 갖고 간 거야?
어.
<laughs> 그렇대.
맞아, 이거대로 해달라 그랬어. 우와, 이거 너 어디야?
응?
귀여워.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잼민이가 현장 체험학습 간 것 같아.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이게 귀엽다고?
응.
완전 귀여운데?
현장 체험학습 간 것 같아. 키가 180이네.
오, 좋은데?
존나 귀엽게 생겼네, 얘.
애기잖아, 애기.
우리 애기. 아, 오늘도 효진이 자면 뽀뽀해야겠다.
발바닥이 왜 안 써, 근데?
아, 발바닥을 너무 야무지게 모으고 자더라고.
어, 가지 맛있겠다. 어머머머, 어머, 얘 봐라.
요망하네, 가지.
맛있어.
눈부셔.
아, 사랑해, 효진아.
가자.
야, 너 저기 가서 확인하고 와.
진짜 나 확인하고 온다. 메뉴, 메뉴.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아니, 밖에서 왜 이렇게 예쁘냐?
오, 좋다.
이거다, 이거다.
이쁘지?
응.
너 잘 찍지? 내가 언니 사랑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거야.
응, 고마워.
야!
여기서
그래서 맨날, 맨날 나한테만 뭐라 해. 핸드폰이나 내놔. 박효진 내 말 듣고 있어? 아, 효진!
아, 근데 플라스틱 터질 것 같아.
보여? 나중에 이거 뭐야, 뭐 어떻게 보는 거야?
이게 뭐 이쁜가?
어, 맛있다.
괜찮지?
맛있어.
맛있는데?
언니 얘는
그냥 청귤맛밖에 없어.
어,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다. 그냥 아무거나 먹어.
이거 나오는 30분 걸렸어, 30분. 에바임? 개에바.
아니, 고기 잡아왔.
어?
잡아왔.
방금 잡아.
아니, 맛있다. 맛있으니까 찾는다.
근데 맛있긴 맛있다.
응.
응.
원래 없지?
음.
오, 냄새 좋은데?
으이구, 박효진!
으이그 박효진 우.
으이구.
목이 물렸어?
안 싫어서 그래.
아. 아, 냄새가 진짜
아. 가득 채울게. 아이, come on! 하지는 마. I L E I R R Our page 둥둥 E I L E I R R Our page. 아유 사랑해 아유 박혀진 사랑해. 안 서.
아, 효진이 왜 이렇게 잘 마셔 오늘?
오늘 선빵이네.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안녕. 괜찮아.
그만해.
Oh my god. Oh my god.
왜 어디?
아, 여기 긁혔어. 아씨, 손가락 개 아파.
뭐야, 언니 가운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띠띠띠띠띠.
뭐하지, 뭐하지?
그다음
잔다 봐.
어머,
저 잔에 마셔야지.
와, 너무 하루만 있기 아깝다, 뭔가.
그니까.
아니, 잔 너무 예뻐.
우와, 우리 여기 잔에 다 먹자.
어떻게 이렇게 해?
우와.
또 먹어?
우리 아직 4끼밖에 안 남았어.
하루가 끝났네.
먹을 수 있잖아.
제발요, 제발요.
할 수 있어. 강해야 돼. 근데 걔도 매콤하잖아.
아, 근데 어때?
<laughs> 정신이 혼미해.
어, 매워.
응? 나는 락토박세 짤짤이 우리 효진.
어때?
진짜 많이 먹는다.
아, 저기 쫀득이.
영양 뿌려줬잖아.
아, 근데 이가 조금 시리긴 한데.
버텨.
나는 근데 요즘 아이돌은 진짜 잘 몰라가지고. 요즘 아이돌 빼고는 전 세대 하면
그러니까 전 세대.
아니 쬐꼬미 핸드폰 언니 갖고 있지. 어. 못생긴 애는 뒤로 빠져. 얘 이렇게 빼자. 못생긴 애는 열애 당해야 돼.
뽀뽀해도 돼?
아니. 어제 많이 했잖아.
어제 별로 안 했잖아. 어제 뽀뽀하러 갔는데 너가 깼잖아.
어제 뽀뽀했잖아.
너가 깼잖아, 근데.
아, 진짜 더러워.
더럽다니.
지금 좀 더럽게 됐다.
왜?
그럼 마키가 언제야? <laughs> 마키 언제야, 마키?
오래됐다, 야.
너무 오래됐다, 야. 다른 여자애들도 우리처럼 놀까?
내가 물어볼게. 여러분도 이렇게 노시나요? <laughs> 이렇게 더럽게 노나?
어? <laughs> 이거 아니야?
예, 잠깐만요. 저 영상이 너무 선정적으로 나오시는데 가슴 좀 치워주세요.
가슴 구간 미쳤다.
어? 세모를 한
어, 맞아.
나 잘하는데?
아니, 자기야.
아우씨, 배불러. 물 빼쳐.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뭐가?
너 영상 다 들어가.
뭐가?
너 배부르다고 거짓말을 해. 봐봐. 지원이가 잘 찍지. 아, 생겼다, 이거. 아, 다 돌돌 말고 계시더라고.
완전 뜨거워.
맛있어요?
응. 그리고 개바삭해. 응.
벌써 맛있다.
아, 벚꽃 지는 거 봐. 어머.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저는 안 보이던데요.
그 뭐라 해야 되냐. 미스코리아 뛰잖아.
그냥 어깨티라고 요청을 해놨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미.
어.
근데 이게 확정이 아니래요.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아직 안 적어놓고 있어요. 근데 아마 하게 되면 아마 9시 반으로 될 것 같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 9시 반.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렇게 해서. 엄청 잘 나왔네. 근데 이제 이거 박스, 이제 쇼핑백 이거 없나 봐요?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그쵸? 벚꽃 구경 다 했다.
뭔 소리?
아!
왜요?
와사비.
넣으신 거죠? 어떡해. 이렇게 많이 나왔어. 괜찮으세요? 어떡해, 어떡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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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얼마나?
지금
운동을 이번 주 언제 언제 하세요?
운동? 동행으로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저녁에 약속이 또 있어요. 또 친한 분들이랑 술 약속이 있는데 와, 오늘의 OOTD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이 정도만.
네, 그거인데 근데 그래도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 받았는데 근데 그거를 그쵸. 그래서 그거를 근데 제외하더라도 가격이 좋아요. 괜찮지. 그래서 진짜 꼭 추천하는 거는 제네시스 진짜 꼭 하셔야 되고, 제네시스 레이저 꼭 하셔야 되고.
아픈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거는 pico toning이라는 게 있거든요.
피코토닝.
Pico toning. 근데 그게 진짜 아파요. 막 이렇게 추천하는 건 그 두 가지.
아, pico toning 아프고. 제네시스랑 pico toning.
그 인모드는 제가 봤을 때 두 분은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프랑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조금 보겠네.
네?
아니요.
저도 몰라요.
여기 회라고 적혀 있었는데. 난 그지니까.
아니 어차피 법카 먹는 건데 왜 그렇게.
아, 궁금하잖아. 우리 바다.
퇴근 아닌 퇴근. 11시 넘었어요 지금. 집 가면 한 12시 될 것 같은데.
연락을 주신 거예요? 오늘? 네. 수행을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막 크게 그렇게 막 아예 직접적으로 말하면서 하시는 분은 아니시고 조금 이제 그래도 말을 돌려가면서 하시는 편이긴 해서 네.
아, 이게 베이커리 근데 안 먹어. 안 먹어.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띄우는 거예요, 얘처럼. 좀 띄워주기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붙이지 말고.
응.
이게 되게 깔끔하다, 이게. 그니까요. 집에 왔는데 택배가 와 있어가지고 까보려고 합니다. 이거 그 방콕즈가 보내주셨는데 아직 안 까봐서 뭔지 몰라요, 저도. 설마 <laughs> 이럴 줄 알았다. 이거 대박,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입고 자려고요. 요즘 제 최애는 약간 오이소박이 아니면은 석박지. 기본으로 좋아하는 베이직한 거는 배추김치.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거 입고 잘게요. 제 생일이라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입겠습니다. 뿅.
이상하고.
알겠습니다. 개성댁 고향은 어딘가요?
개성댁이니까 개성이겠죠?
자, 우리 가수 찾으러 나가죠.
예, 자, 그러면 이순희 선배님 만나러 출발하겠습니다.
그래, 맞아.
엄마한테 가요.
우리는 약간 바보되는 게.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전 그래도 외롭답니다. 정말로?
원래 아들은 엄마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예, 집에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막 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왔는데 또.
그러니까. 빨리 나와줘야
나도.